문제를 풀다 보면 이렇게 나오는 경우도 있고 아닌 경우도 있어요. 사실 나오면 조금 좋을 것 같긴 한데 안 나와도 상관없다. 니네가 조립제법을 배웠기 때문에. 얘 인수분해한 결과는 어떻게 될까? 엑스 마이너스 일에 좀 전에 내가 했거든? 그죠? 엑스 엔 마이너스 일. 야, 요 정도는 기억을 해줘야지. 알겠어요? 만약에 서술형으로 이 문제가 나왔다라고 하면 필요한 거 이런 거 인수분해할 때 조립제법 하는 그런 느낌은 좀 가져가야 되겠지? 그치? 예. 정시간이 없으면 조립제법을 이용하면 그렇게 돼요 라고 써주든지. 그지? 자, 이런 거야. 요거 이용해서 할 거예요. 자, x에 이공일팔 마이너스 일. 자, 얘가 x 빼기 일의 제곱으로 나눠. 나머지는 몇 차 이하다? 몇 차 이하? 일 차 이하. 에이엑스 플러스 b라고 쓸게. 자, x에다 뭐를 넣고 싶어?
일.
일 넣고 싶지. x에다 일 대입해볼게요. x에 일 대입하면 좌변은 영이 되고, 그죠? 자, 우변은 요거 없어져. 영 되고 a 플러스 b 되네. 자, 그럼 b는 마이너스 a가 되죠? 자, 문자 하나 줄일 수 있겠지. 요거 대신에 빼기 a. 맞니? 자, 다시 한번 문제를 써볼까요? 이공일팔 마이너스 일은 x 빼기 일의 제곱에 큐엑스고 얘는 a로 묶어봐. x 빼기 일. 됐어? 됐죠? 자, 이거 좌변 인수분해가 아, 이렇게 되겠구나. 이공일칠, 이공일육, x 일. 이게 좌변 맞아? 응. 자, 우변은 x 빼기 일로 묶어줘. 그 안에 x 빼기 일 큐엑스 더하기 a가 들어가. 자, 여기까지 됐나요? 다시 한번 뭐 대입해? 이제 여기다가 대입할 거야. 요거 한번 더 써줘야 되겠다. 이게 이거랑 같은 거죠? 그죠? 한 번 더 안 쓰고 그냥 여기다 바로 쓸게. x에다 뭐 대입한다? 다시 한번 일을 대입한다. 그죠? 밑줄 친 데다가 또 일 대입하면 얘는 좌변이 이공일팔이 되겠죠? 일이 이공일팔 개 있으니까. 맞아? 이천십팔 년도 문제라 그랬나 보다. 자, 일 대입하면 a죠. a. 됐어? 이렇게? a 값 나왔네요. 그럼 b는 마이너스 이공일팔이겠네. 자, 그럼 알엑스는 에이엑스 플러스 b라고 했으니까 이공일팔 엑스 마이너스 이공일팔이 되겠고 알이를 구하랍니다. 얼마예요 이거? 이공일팔 이렇게 되겠죠? 십 몇 번이었어요 지금? 지금 몇 번 한 거지? 어, 십일 번. 질문.